내일 출발하는데.
길을 이렇게 막아놓는다고?
공항이 텅텅 비었네.
중국 후베이성 우한을 출발한 우리 정부의 전세기가 김포공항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우한에 체류하시는 우리 국민들 중 귀국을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 1월 30일, 31일 전세기를 보내는 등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필요한 모든 조치를 다 취해야 합니다. 선제적 예방조치는 빠를수록 좋고 과하다 싶을 만큼 강력해야 합니다.
일단은 청와대를 중심으로 혹은 국무조정실을 중심으로 그 관계부처 간 협업이 굉장히 빨리 좀 이루어졌고요. 많은 국가들이 굉장히 다양한 방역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국내법도 모든 국가들이 다 다르고요. 그러다 보니까 협상 과정에서 국내법을 지키면서 그 국가의 방역 조치를 또 준수를 하면서도 우리 국민을 안전하게 우리나라에 모셔오기 위한 방법을 짜내기 위한 게 상당히 매 순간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날로 증가하는 감염자 수를 보자면은 하루빨리 이동을 해야 되는데 전세기 운항 자체가 금지되어 있어서.
중국에서 시작된 코로나19가 이탈리아, 이란 등 전 세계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제외한 96개 나라에서 10만 명 넘게 확진 판정을 받았고 3,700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 가운데 53개 나라에서는 지역사회 전파와 집단 발생으로 인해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The spread of the coronavirus has brought new challenges and risks. The virus has afflicted many communities around the world.
We have now declared a national state of disaster.
이란은 당시 코로나19 사태가 굉장히 심각한 그런 상태였고 봉쇄가 이루어지기 바로 직전에 우리 교민들은 탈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로마와 밀라노에서 2차 전세기에 탑승한 200여 명은 모레 오후 돌아올 예정입니다.
비행기 타셔서 내리셔서 시설에 가셔서 퇴소하실 때까지의 그 모든 전 과정에서의 검역, 해외에 있는 우리 공관과 국내 부처들 간의 성공적인 팀워크가 주요한 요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Well, the basic principle is openness, transparency, and fully keeping the public informed.
신속한 역학조사와 방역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철저한 준비태세를 갖춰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코로나19로 발이 묶인 사우디에서 교민 150여 명이
이스라엘 교민 45명도 국산 진단도구 수송용 전세기를 통해 귀국합니다.
국방부 관계자는 코로나19로 인한 국가 봉쇄로 아프리카에 발이 묶여있던 교민들이 한미부대 교대를 계기로 안전하게 귀국할 수 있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비행기편을 만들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에티오피아 넘었는데 지금 신속 대응팀 분들이 맞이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동스럽고요.
지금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귀국을 하셨는데요. 협조를 잘 해주시고 높은 시민의식으로 이러한 상황을 잘 견뎌주셨기 때문에 성공적인 귀국 지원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오후에는 이란에 계신 우리 교민 80여 분이 임시 항공편을 통해 국내로 돌아오십니다. 국가는 위기에 처한 국민들이 기댈 수 있는 버팀목이 되어야 하고 이게 국가의 존재 이유이기도 합니다. 모든 수단을 동원해 해외 현지에서 고립되어 어려움을 겪고 계신 우리 국민들을 최대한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국내 이송이 필요한 곳은 없는지 신속하게 점검해서 그에 따라 조치해 주기 바랍니다.